안녕하세요. 일 분 닥터 노용준 원장입니다. 오늘은 코수술이 부작용이 많다고 하는데 그럼에도 코필러나 미스코 말고 수술을 권하는 이유가 있을까요? 에 대한 질문에 대답을 해드리려고 합니다. 코를 높이는 방법은 수술, 필러, 실 등이 있는데요. 각각의 장단점이 있기 때문에 환자분의 상태에 따라서 수술을 할지 시술을 할지 정하시는 것이 좋습니다. 코필러는 간단하게 수술장에 들어가지 않고 금방 시행할 수 있는 장점이 있는데요. 그에 반해서 일 년 정도 지나면 흡수되기도 하고 또한 시간이 지나면서 퍼지는 경향이 있어서 지속적으로 시술이 필요한 경우가 많습니다. 또한 미스코나 하이코 등의 재료들도 그 효과가 짧게 지속되는 경우가 많습니다. 코를 수술로 높이게 되면 코끝 모양을 더 아름답게 만들 수 있고 염증이나 감염이 없는 이상 그 효과가 오래 지속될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. 따라서 정확한 상담 후에 본인에게 맞는 수술이나 시술을 고르시는 게 좋겠습니다. 일 분 완성 일 분 닥터 노용준 원장이었습니다.
뷰티는 바비톡.